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입니다.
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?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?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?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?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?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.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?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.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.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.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.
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 속에서 많은 도전을 받습니다. 사탄은 틈만 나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보다 죄에 더 끌리도록 유혹합니다. 일상 속에서는 신앙 때문에 누군가에게 외면을 당하거나 예상치 못한 고난 앞에 서게 될 때도 있습니다. 바울은 복음 때문에 핍박과 궁핍한 삶을 모두 경험한 대표적인 사람입니다. 그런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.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? 우리를 위해 자기 생명은 물론 모든 은혜로운 것들을 다 주기 원하시고 지금도 중보하고 계시는 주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여러 환난과 시험이 나를 흔들어 마음이 약해질 때 주님의 변치 않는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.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세상의 그 무엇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저를 끊을 수 없다는 사실이 제 삶의 위로와 힘이 됩니다. 믿음을 뒤흔드는 고난에 물러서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나아가 넉넉히 이기게 하소서. 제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임을 결코 잊지 않게 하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